이제 한 선수를 영입을 하려면 다른 구단, 또 고교야구 그리고 해외 선수들까지 정말 많은 선수들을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두 번째 주제로 내가 뽑은 최고의 라인업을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먼저 라인업 지켜보시죠. 네, 1번 이루수 김혜성, 2번 지명타자 페라자, 3번 3루수 최정, 4번 외야수 로하스, 5번 1루수 오스틴, 6번 외야수 레이에스, 7번 외야수 에레디아, 8번 포수 양의지, 9번 유격수 오지환, 선발은 알칸타라입니다. 단장님이 짜주신 라인업인데요. 외국인 타자로 도배를 하셨어요. 이거 보기만 해도 진짜 숨 막히는데 근데 이렇게 라인업을 짜도 되는 건가요?
우선은 이제 박정권 위원하고 같이 짜는 걸로 제가 사전에 듣고 박정권 위원하고는 다르게 가자라는 게 기본 컨셉이었습니다.
네. 오, 스타일을 아시니까?
제 걸 알고,
이렇게는 안 할 것 같으니까. <laughs> 외국인 선수를 이렇게 도배를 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을 거고 제한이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외야수는 외국인 타자를 하는 게 맞다. 기본적으로 수비는 돼야죠. 그래서 페라자 선수를 지명 타자에 넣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의견 있으신 분 있으신지.
지금 이 라인업을 보면 OPS가 상당히 높은 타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사실 류선규 단장이 그 단장 시절에 보면 팀 전력 분석이나 상대팀 전력 그리고 시즌 예측을 할 때 OPS로 상당히 활용을 많이 하셨거든요. 이번에도 아마 OPS로 활용한 이런 라인업이 나오지 않았나.
박정권 위원님과 다르게 짜려고 이렇게 짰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laughs> 그러면 박정권 위원님의 라인업도 확인해 보시죠. 1번 유격수 김도영, 2번 이루수 김혜성, 3번 외야 박건우, 4번 지명타자 로하스, 5번 3루수 노시환, 6번 외야수 구자욱, 7번 1루수 강백호, 8번 포수 양의지, 9번 외야수 윤동희, 그리고 선발은 류현진 선수입니다. 확실히 차이가 보여요. 이제 국내 선수 위주로 꾸려주셨네요.
네, 확연히 좀 다르고. 그래서 사실 제가 망설인 건 이제 3루였는데 사실 최정 선수는 조금 나이가 많다 그래가지고 좀 제외를 시켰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젊은 라인업을 한번 꾸려보고 싶었어요.
네.
그리고 좀 한쪽으로 편향되지 않고, 그리고 각 팀에 웬만하면 한 명씩은 넣어보자 뭐 그런 부분도 좀 있었고요. 그리고 SSG가 없는데 사실 SSG에서는 사실 뭐 최정 선수를 제외하고는 사실 좀 어느 한쪽으로 좀 치중된 그런 능력치들이 좀 있어서, 물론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런 전 팀이기도 하지만 넣을 수가 없었죠. 넣을 수가 없었고, 그리고 수비 일단 제일 우선순위로 넣고, 라인업에 있는 타자들이 모두 이제 정확성이라든지 장타력이라든지 뭐 주력도 마찬가지고요. 조금 빈 공간이 없게끔 한번 이런 라인업을 한번 짜봤습니다.
근데 제가 자세히 보니까 유격수가 김도영 선수예요.
그렇죠. 사실 노시환 선수하고 김도영 선수를 좀 고민을 했는데, 김도영 선수는 사실 유격수를 계속 했었죠.
그리고 김도영 선수를 유격수를 하는 그런 원하는 그런 팬분들도 굉장히 지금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임의대로 <laughs> 짜는 거기 때문에 유격수에 김도영 선수를 한번 넣어놨더니 라인업이 괜찮게 완성이 됐어요, 지금. 네.
그리고 외야수에도 윤동희 선수가 들어가 있거든요.
윤동희 선수의 뭐 정확성이야 뭐 수비 되고요. 네, 주력 되고요. 지금 뭐 초반에는 살짝 부진하긴 하지만 그래도 윤동희 선수의 그런 능력치를 전혀 의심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네, 중견수도 충분히 지금 잘 하지 않을까. 그리고 뭐 코너 외야는 구자욱 선수, 박건우 선수.
빈틈이 없다.
빈틈이 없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단장님 얘기 좀 들어볼까요?
아니, 각 구단 안배를 하는 걸 봐서는 KBO 기술위원 가려고 하는 거 아닌가.
네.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저는 지금 순간적으로 얘기를 가만히 들으면서 새로운 국가대표님 감독님이 지금 기자 인터뷰를 하면서 이렇게 선수 구성을 했습니다라고 설명하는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았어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흑심이 있다는 거잖아요.
예. 아니 뭐 흑심 아니죠.
<laughs> 흑심이 아니, 네, 전 단장님 흑심이 아니고요.
그건 좋은 꿈이죠. 예. 예.
굉장히 객관적이고 제 나름대로는 한 시간 이상은 고민을 했거든요.
예.
한 시간 이상 고민을 한 끝에 나온 이 라인업입니다. 지금 이게.
제가 2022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야구대표팀 기술위원회에 있었는데요.
예, 예. 예.
그때 꿈의 라인업, 저희가 계획하고 예상했던 라인업하고 거의 비슷하거든요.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